거울 속 당신의 얼굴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입꼬리는 습관적으로 살짝 올라가 있죠. 누군가와 눈이 마주치면 본능적으로 짓는 그 억지 웃음. 마치 싸구려 가면처럼 얼굴 가죽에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그 사람 좋은 미소 말입니다. 당신은 아마 그 미소를 친절함이라고 부를 겁니다. 배려라고 생각하겠죠. 사회생활의 기본이자 윤활유라고 합리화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당신의 진짜 표정을 봅니다. 비명을 지르고 있는 내면의 아이가 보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벽도 없고 창살도 없지만 세상에서 가장 탈출하기 힘든 감옥, 바로 친절이라는 이름의 감옥입니다. 이 감옥의 간수는 다름 아닌 당신 자신이죠. 우리는 이것을 착한 아이 콤플렉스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건 콤플렉스 정도의 가벼운 단어로 퉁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질병입니다. 당신의 커리어, 당신의 성공, 그리고 당신이라는 사람의 고유한 색깔을 서서히 아주 고통스럽게 말려 죽이는 만성질환입니다. 어릴 때부터 들어온 칭찬들이 기억나나요? 우리 아들 참 착하네. 우리 딸은 말도 참 잘 듣지. 부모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선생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당신은 자신의 욕망을 거세하는 법을 먼저 배웠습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보다 타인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그 빌어먹을 눈치. 그 눈치 보는 능력이 당신의 생존 기술이 되었고, 이제 성인이 된 당신은 회사라는 정글 한복판에 발가벗겨진 채 서 있습니다. 착하다는 말. 이 말이 직장 생활에서 칭찬으로 들린다면 당신은 이미 중증 환자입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착하다는 말의 진짜 속뜻이 뭔지 아세요? 다루기 쉽다는 뜻입니다. 거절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부당한 요구를 해도 웃으면서 받아준다는 뜻이고, 내 귀찮은 일을 떠넘겨도 군말 없이 처리해주는 호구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네, 알겠습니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죠. 상사가 말도 안 되는 지시를 내려도, 동료가 자기 일을 슬쩍 미뤄도, 심지어 거래처가 무리한 요구를 해와도 당신의 입은 뇌를 거치지 않고 뇌를 뱉어냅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자리에 앉는 순간 명치끝이 꽉 막힌 듯한 답답함을 느끼죠. 왜 거절하지 못했을까? 왜 거기서 한마디도 못했을까? 집에 가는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 수십 번, 수백 번 이불 킥을 하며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습니다. 당신은 갈등이 두려운 겁니다. 누군가 당신을 싫어할까봐, 당신에 대해 나쁜 평가를 내릴까봐 그 공포에 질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신의 시간, 에너지, 자존감을 타인의 인정과 맞바꾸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당신의 커리어가 거세당하는 과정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회사에서 진짜로 승승장구하는 사람들, 임원이 되고 리더가 되는 사람들이 과연 착한 사람들이던가요? 아니요. 그들은 명확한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경계를 지킬 줄 알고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 알며 때로는 불편한 공기를 감수하고서라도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겐 엣지가 있습니다. 날카로움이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어떻습니까? 둥글둥글하고 모난 데 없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흐지부지하죠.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는 건 결과적으로 누구에게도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편의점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언제나 열려 있고 무엇이든 다 있고 언제든 이용할 수 있지만 아무도 편의점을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필요할 때 잠깐 들렀다 가는 곳일 뿐이죠. 명품관은 문을 닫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 콧대도 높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명품관 앞에서 줄을 섭니다. 당신은 지금 스스로를 이십사 시간 편의점으로 헐값에 매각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이 밤을 새워가며 남의 일을 대신 처리해 줄 때 사람들은 당신의 희생에 고마워할까요? 처음 한두 번은 고마워하겠죠. 하지만 세 번째부터는 권리인 줄 압니다. 아, 쟤는 원래 저런 거 해도 괜찮은 애야. 쟤는 불만이 없는 애야. 쟤한테 맡기면 편해. 이런 인식이 박히는 순간 당신은 팀 내의 잡무 처리반으로 전락합니다. 중요한 프로젝트, 빛나는 성과, 승진의 기회는 착한 당신이 아니라 욕심 있고 자기 주장 강한 나쁜 동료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상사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겠죠. 너는 참 성실하고 좋은데 리더십은 좀 부족한 것 같아. 이 말이 얼마나 기가 막힌 모순입니까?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군말 없이 따랐는데 돌아오는 건 무능력하다는 낙인이라니요. 이게 바로 착한 아이 콤플렉스의 저주입니다. 당신이 배려라고 믿었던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당신을 만만하게 보도록 가스라이팅할 빌미를 제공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업무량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이 파먹히는 문제입니다. 퇴근 후에도 울리는 카톡 소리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면서도 확인을 안 하면 불안해서 견딜 수 없는 그 강박. 주말에 푹 쉬어야 하는데 월요일에 누군가 기분 나빠할까봐 미리 업무를 챙겨보는 그 비굴함. 화가 나도 화를 내는 법을 잊어버려서 결국 그 화가 안으로 썩어 들어가 화병이 되고 위염이 되고 불면증이 되는 그 악순환. 당신은 지금 친절한 게 아닙니다. 비겁한 겁니다. 타인의 감정을 책임지려다 정작 당신 자신의 감정은 쓰레기통에 처박아두고 있는 겁니다. 자신을 학대하고 있는 거예요. 이대로 가면 당신은 결국 번아웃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겁니다. 아니면 평생 남의 뒤치다꺼리나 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인정받지 못할까라는 억울함만 끌어안고 늙어가겠죠. 그 억울함이 쌓이면 나중에는 괴물이 됩니다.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짜증을 내거나 애먼 사람에게 화풀이를 하거나 술로 자신을 망가뜨리게 되죠. 회사에서 예스맨으로 살면서 쌓인 독을 엉뚱한 곳에서 뿜어내는 겁니다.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그 착한 가면은 사실 버림받을까봐 두려워 떠는 어린아이의 방패막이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그 방패를 내려놓지 않으면 당신은 절대 어른으로서, 프로페셔널로서 존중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남들도 존중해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부탁하면 다 들어주는 쉬운 사람으로 취급하는데 누가 당신을 어려운 사람, 중요한 사람으로 대우해 주겠습니까? 착한 아이는 천국에 갈지 모르지만 성공한 리더는 어디든 갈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 걸린 직장인은 천국은커녕 지옥 같은 야근과 감정 노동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친절이, 당신의 미소가, 당신의 네라는 대답이 당신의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친절이라는 감옥에 문을 부수고 나와야 할 때입니다. 미움받을 용기가 없으면 성공할 자격도 없습니다. 나쁜 놈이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만만한 놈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의 커리어는 당신이 지키는 겁니다. 착한 아이의 껍질을 깨고 나오지 못하면 당신은 영원히 남의 인생을 위한 조연으로 살다 막을 내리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다시 거울을 보세요. 아직도 억지로 웃고 있습니까? 그 가짜 미소 당장 집어치우세요. 거울 속 그 표정이 낯설지 않나요? 방금 당신이 집어치운 그 가짜 미소 말입니다. 그건 단순한 표정 관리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구조 신호이자 소리 없는 비명입니다. 자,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당신은 지금 지독한 중독 상태입니다. 술이나 담배나 도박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끊기 어렵고 사회적으로 장려되기까지 하는 무시무시한 마약, 바로 타인의 인정이라는 마약에 절어 있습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무리한 부탁을 받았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입으로는 알겠다고 대답하면서 속으로는 오만 가지 욕을 퍼붓고 있었겠죠. 그런데 왜 거절하지 못했을까요? 단순히 상사가 무서워서일까요? 아니요. 그보다 더 깊은 곳에 있는 근원적인 공포가 당신의 목덜미를 낚아챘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절하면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할지도 몰라. 내가 이 일을 처리하지 못하면 나는 무능한 사람으로 낙인 찍힐 거야. 내가 아니면 이 팀이 돌아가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들이 찰나의 순간에 뇌를 지배하고 당신의 입을 멋대로 조종해서 네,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굴욕적인 항복 선언을 하게 만든 겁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인정투쟁이라고 부르지만 저는 이걸 노예 계약의 갱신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스스로 노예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있는 겁니다. 주인님, 저를 봐주세요. 저를 쓸모 있는 존재라고 말해주세요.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라고 애원하면서 말이죠. 이 인정 욕구라는 괴물은 아주 교활합니다. 처음에는 달콤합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들어주고 고맙다는 말을 들으면 뇌에서 도파민이 펑펑 터집니다. 내가 가치 있는 사람 같고 이 조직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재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하죠. 마치 파블로프의 개처럼 당신은 칭찬이라는 종소리만 들리면 침을 흘리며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자존심까지 바치게 훈련된 겁니다. 하지만 그 쾌락은 아주 짧습니다. 약발이 떨어지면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지죠. 이제는 평범한 업무로는 만족이 안 됩니다. 남들이 다 기피하는 똥 같은 업무를 도맡아 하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하면서 자신의 희생을 증명해 보여야만 안심이 되는 지경에 이릅니다. 상사의 미세한 눈썹 움직임 하나에 천국과 지옥을 오가고 동료의 무심한 한마디에 하루 종일 가슴이 쿵쾅거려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당신의 모습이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미친 짓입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이라는 나라의 주권을 잃어버렸습니다. 자기 주권이라는 것은 내 기분, 내 시간, 내 선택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 소중한 권리를 남들에게 헐값에 팔아넘겼습니다. 당신의 기분을 결정하는 리모컨을 직장 상사 손에 쥐어주고 제발 채널 좀 좋은 데로 돌려주세요라고 빌고 있는 꼴이나 다름없습니다. 이게 식민지 백성의 삶이 아니면 도대체 뭡니까? 왜 우리는 이렇게 되었을까요? 거슬러 올라가면 당신의 어린 시절이 보입니다. 받아쓰기 백 점을 받아와야만 엄마가 웃어줬던 기억, 동생에게 장난감을 양보해야만 착한 형이라고 칭찬받았던 기억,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말썽 피우지 않아야 모범생 도장을 찍어줬던 그 시스템이 당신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조건부 사랑에 너무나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네가 성과를 내야만 너를 사랑할 거야. 네가 내 마음에 들어야만 너를 인정할 거야. 이 잔인한 메시지가 뼈에 사무쳐서 어른이 된 지금도 넥타이 맨 어린아이가 되어 사랑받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불안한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나를 거들떠보지 않을까 봐. 쓸모를 증명하지 않으면 버려질까 봐. 그 불안감이 당신을 워커홀릭으로 만들고 거절 못하는 호구로 만들고 결국에는 번아웃이라는 낭떠러지로 밀어버립니다. 번아웃은 단순히 몸이 피곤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파산 선고입니다.
남들의 기대라는 빚을 갚기 위해 내 영혼을 돌려막기 하다가 더 이상 끌어다 쓸 영혼조차 남아있지 않은 상태, 그게 바로 번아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천장이 무너져 내렸으면 좋겠고 출근길 지하철에서 이대로 어디론가 사라져 버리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착한 사람이라고 포장하고 싶겠지만 냉정하게 말해볼까요? 당신은 착한 게 아니라 비겁한 겁니다. 갈등이 생기는 게 두려워서, 미움받는 게 무서워서 회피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진짜 프로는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예의이자 책임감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으로 뭉개면서 결국에는 자신도 망치고 일도 망치고 관계까지 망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사람은 누구에게도 신뢰받지 못합니다. 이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무리한 부탁을 다 들어주는 예스맨으로 통한다면 사람들은 당신을 고마워할까요? 천만에요. 처음 한두 번은 고마워하겠죠. 하지만 세 번, 네 번이 반복되면 그들은 그것을 당신의 의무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어쩌다 한번 거절하면 마치 맡겨놓은 돈을 떼먹힌 사람처럼 화를 내고 배신감을 느낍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영화 대사는 바로 당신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가성비 좋은 소모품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언제든 갈아 끼울 수 있고 고장나면 버려도 되는 그런 부품 말입니다. 누가 부품을 존경합니까? 누가 부품의 안부를 걱정합니까? 당신이 링거를 꽂고 야근을 하며 투혼을 발휘할 때 사람들은 당신의 열정에 감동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은 저렇게 부려먹어도 되는구나 라고 학습할 뿐입니다. 이 얼마나 비참한 현실입니까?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려다 당신은 정작 가장 중요한 당신 자신의 기대를 배반했습니다. 건강하게 살고 싶고 존중받으며 일하고 싶고 저녁이 있는 삶을 누리고 싶다는 당신 내면의 목소리를 철저하게 묵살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하대하는 사람이 남들에게 대우받기를 바란다면 그건 도둑놈 신보입니다. 이제 멈춰야 합니다. 타인의 인정이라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를 멈추세요. 그 독은 당신이 뼈를 갈아 넣어 피를 쏟아부어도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남들이 매겨주는 점수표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상사가 칭찬하면 백 점짜리 인간이 되고 상사가 질책하면 빵 점짜리 쓰레기가 되는 그런 얄팍한 인생을 언제까지 살 겁니까? 당신의 주권을 되찾아오세요. 그 시작은 기분 나쁜 부탁에 웃으며 대답하지 않는 것부터입니다. 무례한 요구에 정색할 줄 아는 용기, 나의 한계를 명확히 알리고 그 선을 넘으려는 자들에게 경고를 날릴 수 있는 단호함.
그것이 당신을 지키는 방패이자 무기입니다. 착한 아이 콤플렉스라는 감옥은 간수가 없습니다. 문도 잠겨 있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이 스스로 만든 두려움이라는 보이지 않는 창살 안에 웅크리고 있을 뿐입니다. 걸어 나오세요. 남들이 실망할까봐 전전긍긍하지 마세요. 실망하라고 하세요. 욕 좀 먹으라고 하세요. 당신이 거절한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단단해질수록 세상은 당신을 더 조심스럽게 대하고 당신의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할 것입니다. 쉬운 사람이 되지 마세요. 어려운 사람이 되세요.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사람, 자기 자신을 그 누구보다 소중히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진짜 어른으로서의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거울을 다시 보십시오. 그리고 억지 미소 대신에 차갑고 단단한 눈빛으로 당신 자신과 마주하십시오. 이제부터 내 인생의 경영권은 내가 갖는다라고 선언하십시오. 더 이상 남을 위해 연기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십시오. 그 결심이 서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 지옥 같은 인정투쟁의 굴레에서 영원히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결국 타버린 재가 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착한 노예로 살다 죽을 것인가 아니면 욕먹는 주인이 되어 내 삶을 통치할 것인가? 손이 떨리십니까? 심장이 쿵쿵대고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는 게 느껴지십니까? 고작 그 아니오라는 세 글자를 뱉지 못해서 당신은 지금도 스마트폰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군요. 메신저 입력창에 썼다 지웠다를 수십 번 반복하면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고 거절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나쁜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 온갖 변명거리를 찾느라 뇌세포를 태우고 있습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당신이 지금 그토록 전전긍긍하며 지키려는 그놈의 관계라는 것이 과연 당신의 인생을 구원해 줄 것 같습니까? 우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지독한 세뇌를 당해왔습니다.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라, 양보해라, 남을 배려해라, 둥글게 사는 게 좋은 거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 이런 말들이 당신의 무의식 깊숙한 곳에 뿌리 박혀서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당신을 착한 아이라는 감옥에 가둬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사회에 나와보니 어떻던가요? 당신이 배려하면 배려할수록 상대방은 고마워하기는커녕 그것을 자신의 권리인 줄 압니다. 당신이 웃으며 양보하면 당신을 인격자가 아니라 이용해 먹기 딱 좋은 호구로 봅니다. 착한 사람 콤플렉스는 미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 암세포이자 당신의 성공을 가로막는 가장 거대한 장애물입니다. 이제 우리는 전략적으로 아주 지능적으로 빌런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빌런은 남에게 피해를 주고 범죄를 저지르는 악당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빌런은 자신의 욕망에 솔직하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불필요한 것들을 가차없이 잘라낼 줄 아는 주체적인 인간을 뜻합니다. 영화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매력적인 빌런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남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철학이 있고 자신만의 목표가 있으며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주변의 잡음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직진합니다. 반면에 주인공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항상 남을 구하러 다니느라 바쁩니다. 주변 사람들의 사정을 봐주느라 정작 자신의 삶은 엉망진창이 되고 끊임없이 고뇌하고 괴로워합니다. 비즈니스의 세계에서, 프로의 세계에서 성공이라는 고지를 점령하고 싶다면 당신은 착한 주인공이 아니라 압도적인 빌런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된 자원입니다. 이것은 마치 통장에 들어있는 장어와 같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쓸데없는 술자리, 의미 없는 경조사, 영양가 없는 푸념을 들어주는 일에 당신의 귀한 자산을 펑펑 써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당신 자신을 위해 써야 할 시간과 에너지는 항상 바닥이 나 있죠. 성공하고 싶다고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면서 행동은 자선사업가처럼 하고 있으니 인생이 바뀔 리가 있겠습니까? 거절하십시오. 아주 차갑고 냉정하게 거절의 칼날을 휘두르십시오. 누군가 당신에게 무리한 부탁을 해올 때 죄송합니다만 제가 지금 상황이 안 됩니다라며 구구절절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냥 안 됩니다라고 하십시오. 어렵습니다라고 딱 잘라 말하십시오. 이유를 설명하려 들지 마세요. 이유를 설명하는 순간 상대방은 그 이유를 반박하며 당신을 설득하려 들 것이고 당신은 또다시 그 논리에 휘말려 결국 원치 않는 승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거절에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싫은 건 싫은 겁니다. 내 시간이 아까운 건 아까운 겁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이 거절했을 때 떠나가는 사람이라면 잡지 마십시오. 제발 그깟 인맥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카카오톡 친구 목록에 천 명, 이천 명이 있으면 뭐 합니까? 당신이 진짜로 무너지고 힘들 때 조건 없이 달려와 줄 사람이 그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없을 겁니다. 대부분은 당신이 잘 나갈 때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봐 붙어있는 거머리들이거나 당신의 착해 빠진 성격을 이용해서 감정 쓰레기통으로 삼으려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거절은 최고의 필터링 시스템입니다. 당신이 단호하게 선을 긋고 거절을 시작하면 주변 정리가 자동으로 됩니다. 당신을 이용하려던 사람들은 저 사람 이제 안 통하네라며 떨어져 나갈 것이고, 당신의 가치를 진짜로 알아보는 사람들은 당신의 단단한 태도에 매력을 느끼고 오히려 신뢰를 보낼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누군가 당신을 두고 싸가지가 없다느니 변했다느니 뒤에서 욕을 한다면 기뻐하십시오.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지금 제대로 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만만하지 않다는 뜻이고 당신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권위를 갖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세상은 참으로 간사해서 굽신거리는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하고 꼿꼿하게 고개를 든 사람에게는 예의를 갖춥니다. 이것이 권력의 속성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누가 당신을 귀하게 여기겠습니까? 관계의 단절을 두려워하는 것은 어린아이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성인은 고독을 즐길 줄 알아야 하고 고독 속에서 자신의 칼을 갈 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욕구는 정신병입니다. 예수님도 부처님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지는 못했습니다. 하물며 신도 아닌 당신이 고작 인간 주제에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겠다고요. 그건 오만입니다. 그 불가능한 미션을 수행하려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병들고 비즈니스가 망가지는 겁니다. 미움받을 용기를 넘어 미움을 즐기는 경지에 오르십시오. 나를 싫어하라고 하세요. 내 방식이 마음에 안 들면 꺼지라고 하세요. 이 정도의 배짱과 깡다구가 있어야 정글 같은 세상에서 내 몫을 챙길 수 있습니다. 당신이 거절을 한 번 할 때마다 당신의 자존감 통장에는 이자가 붙습니다. 당신이 불편한 관계를 정리할 때마다 당신의 인생 시계에는 자유시간이 늘어납니다. 그 확보된 시간과 에너지로 실력을 키우십시오. 압도적인 실력을 갖추면 당신이 굳이 굽히고 들어가지 않아도 사람들이 알아서 당신 앞에 줄을 섭니다. 그때가 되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쓰레기 같은 관계를 붙잡느라 얼마나 많은 기회를 날려보냈는지 말입니다. 지금 당장 핸드폰을 드십시오. 그리고 당신을 귀찮게 하는 그 채팅방에서 아무 말 없이 나가기를 누르십시오. 주말에 보자고 징징거리는 친구에게 이번 주는 내가 좀 바빠서 안 되겠다고 짧게 답장 보내십시오. 회사에서 내 업무도 아닌 일을 떠넘기려는 상사에게 그건 제 업무 범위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또박또박 말하십시오. 처음에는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다리가 후들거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한마디를 뱉고 난 뒤에 찾아오는 그 짜릿한 해방감을 맛보십시오. 그 해방감이야말로 당신이 노예의 삶을 청산하고 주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했다는 첫 번째 팡파르입니다. 나쁜 놈이 되십시오. 이기적인 년이 되십시오. 독한 놈이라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그 소리가 당신에게 최고의 칭찬이 될 때까지 밀어붙이십시오. 당신의 친절은 오직 자격 있는 사람에게만 베풀어져야 하는 값비싼 보석이어야 합니다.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돌멩이처럼 아무에게나 던져주는 싸구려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관계는 뺄셈입니다. 덧셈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인간들을 잘라내고 도려내고 태워버려야 비로소 당신 곁에 진짜 배기들만 남게 됩니다. 그 텅 빈 공간을 당신의 성장과 성공으로 채우십시오. 고독한 빌런이 되어 정상에 서십시오. 그곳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밑바닥에서 아등바등하며 남의 비위나 맞추던 때와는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이제 선택하십시오. 모두에게 좋은 사람으로 남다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사라질 것인가? 아니면 철저하게 나를 위한 빌런이 되어 세상을 내 발 아래 굴릴 것인가? 정답은 이미 당신의 가슴 속에서 꿈틀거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 본능을 깨우십시오.